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국어, 영어 합쳐서 언어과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수능의 국어랑 영어는 이제 공통된 점이 굉장히 많은데 기본적으로 독해력, 사고력을 심사한다라는 점에서 닮은 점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제 엊그저께 이제 수능이 끝나서 <laughs> 이제 가장 수능에 관심이 많은 시기이긴 할 텐데, 재작년 수능이 굉장히 작년 수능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이제 올 수능에 대한 어떤 우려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무슨 일반적으로는 평이하다라는 평가들이 좀 되고 있고, 좀 그거 올해 수능에 관련해서는 이제 이후에 저희가 <laughs> 뭐 블로그의 리뷰나 이런 걸 통해서 좀 알려드릴 계획이고요. 우선은 수능 국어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대부분 수능 세대이실 거라서 기본적인 정보들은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우선 수능 국어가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면 국어는 문학, 독서, 그다음에 화작과 언매 중에 한 과목을 선택하는 세 개의 영역을 평가를 하고 있어요. 45문항을 80분에 풉니다. 그래서 45문항을 80분이나 긴 시간에 보니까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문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과거의 지문과 우선 길이와 난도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시간이 부족한 부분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 뒤에서 제가 이제 아마 화작이랑 언매라는 선택 과목에 대해서는 좀 낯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실제 예시의 문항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학과 독서는 각각 17문항씩 평가를 하고 있고, 선택 문학은 이제 10문항, 이 선택이 10문항을 이제 평가합니다. 그리고 EBS 연계율이 한 50% 정도 되는데, 이제 올해 나온 이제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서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작품 연계가 되는 거고, 이제 비문학은 소재나 이제 그 해당하는 글이 연계되기도 해요. 그래서 영어도 연계가 되는데 영어보다는 국어 같은 과목들, 국어에서 이 연계 지문을 어떻게 학습을 할 것인가, 이런 그 효율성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에서의 효율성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선 수능 국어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예비 고2 이제 학부모님께서는 아, 내신도 <laughs> 중요한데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이제 고2부터는 문학, 독서, 화작, 언매가 내신의 교과목과 동일합니다. 예를 들면 명지고는 문학과 언매를 2학년 때 2학년 1, 2학기 때 다 다루고요. 충암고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2학년 1학기 때 문학, 2학년 2학기 때 독서를 보고, 그 다음에 3학년 때 화작과 언매를 선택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실제 수능 국어와 내신 국어가 굉장히 다 있다라고 보시는 거고, 보시면 되고, 이제 사실 거꾸로인 건데, 이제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 이제 학습한 것들을 수능에 반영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능 국어에서 이제 이 과목들이 다 일반 선택 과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에 기초해서 수능을 출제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어에서 사실 이제 문학과 그 비문학이라는 거는 공통된 요소이기도 하고, 뭐 이거 가기 전에 <laughs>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문학은 고전 운문, 고전 산문, 네, 그다음에 현대시, 현대소설 이렇게 운문, 산문이 다 들어가고요. 고전 문학을 학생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데 고전 문학 같은 경우 예전에 비해서 그 비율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고전 문학은 사실 학생들에겐 외계어거든요. <laughs> 그래서 고전 문학에 대한 학습 자체는 이제 예비고1 학생들한테는 필수로 해야 하는 거고, 그다음에 예비 고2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1학년 때 배운 걸 기초해서 그냥 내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전 문학 같은 것들이 2학년 학생들도 이제 겨울 방학 때 학습을 좀 보충을 해야 하는 과목이고요. 언매와 화작 같은 부분에서는 수능에 나오는 이제 선택 과목인데 이 부분은 국어 문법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의 학습을 좀 충실히 좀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럼 선택 과목에서 어떤 과목을 좀 선택하는 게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우선은 저 왼쪽이 이제 비율이에요. 보시면 언매의 비율이 10% 정도 최근에 늘고 있습니다. 사실 언매가 좀 난도가 높은 과목이라서 학생들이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는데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데, 최근에 국어가 좀 난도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표준 점수가 굉장히 높아졌고, 그런 점에서 언매의 표준 점수가 높은 거는 수능에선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잘하는 학생들에게는. 그래서 언매 선택자가 좀 늘고 있다라는 추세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올해도 9월 모평인과 수능에서는 작년과 마찬가지의 이제 언매 선택 비중이 있습니다. 그럼 언매가 도대체 뭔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우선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언매는 문법 개념을 추가로 공부해야 돼요. 그러니까 학습량이 늘죠. 그리고 학습 부담도 있습니다. 근데 답이 정확하게 딱 떨어지기 때문에, 국어의 어려운 점이 그거잖아요. 시는 사실 시험을 보면 안 되는 거거든요. <laughs> 내가 감상을 해야 하는 건데 이 시의 감상에서 옳은 걸 골라라. 되게 추상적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이런 점에서 답이 딱 떨어진다는 것은 언매의 매력이기는 해요. 그리고 화법과 작문은 독서와 비슷하다라고 했는데 이제 비문학 지문처럼 지문을 읽고 그 지문에 대해서 독해력이 이해할 수 있고 또 독해력이 좋은 학생에게 유리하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근데 학습 소개만 보면은 왠지 언매가 쉽고 화작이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독해력도 요구하고 이렇다라는 점 때문에. 근데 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교과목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시는 게 필요하시고요. 그리고 우선은 요거 보기 전에 뒤에를 좀 먼저 설명해 드리고 오겠습니다. 지금 언매랑 화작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선택 과목이라서 이제 수능 국어에서 어떤 것들을 평가하는가예요.
자, 그런 점에서 화작과 언매, 독서 문학을 보시면 다 뭐 독서 문학은 대체로 이해하실 테니까 어떤 걸 평가하는지를 봤을 때 제가 그냥 간단하게 키워드 정도로 볼 수 있는 것만 볼드체 처리를 했는데 대체로 지식과 어휘력, 뭐 독해력, 뭐 창의적 사고력 이런 것들을 모든 영역에서 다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문법을 외웠다는 단편적인 지식 이런 것들을 묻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능 국어에서는 학생이 긴 지문을 읽어내고 그 지문에서 그 개념들을 잘 적용해서 문제 풀어내고 정답을 추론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가장 중요한 <laughs> 요소 중에 하나는 빠르게 읽어내는 능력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지문에 대한 이해 뭐 이런 것들이었다면 최근에는 속독력까지 심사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책 많이 읽은 학생들한테 사실상 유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책 많이 읽는 것이 도움이 되는가라고 했을 땐 도움이 되죠. 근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지금 책 많이 읽는 게 도움이 되냐라고 하면 뭐 게임할 시간에 책을 읽으면 <laughs> 도움이 되겠죠. 근데 공부할 시간에 책을 읽는다는 건 좀, <laughs> 네, 어떻게 공부하고 이 지문을 어떻게 이해하고 접근할 것인가의 문제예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어서 논리적 사고 능력을 탄탄히 갖춘 학생들이 당연히 시간 대비 효율이 좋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정확하게 개념과 문제풀이법을 이해하면서 학습은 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건 국어잖아요. 수학이 어려운 건 다 알고 영어도 뭐 외국말이니까 알고 국어를 왜 이렇게 힘들어할까라는 지점에서 글을 읽어내는 능력을 굉장히 깊이 있게 심사하고 있다라는 난도의 문제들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즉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런 점에서 실제 지문으로부터 좀 예시를 찾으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지금 풀이해 드리거나 어머님들께 풀어보라고 <laughs> 지금 풀어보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나면 설명회 자료들이나 이런 걸 드릴 텐데 한번 읽어보시고 답도 이제 친절하게 달아놨거든요. 답이 왜 저렇게 나오는지 실제 한번 풀어보시면 아, 우리 학생들이 얼마나 어려운 문제를 풀고 있는가, 이게 단기간에 해결이 안 된다는 게 뭔 의미인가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근데 정말 죄송스럽게도 좀 평이한 문제를 드렸어야 되는데 작년 오답률 1위의 문제이기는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도 좀 풀기 어려운 지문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을 풀어야 한다는 거고, 이거는 그 과학 클라이버 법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참고로. 자, 그리고 이게 독서고 비문학이고요. 지문이 요만큼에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이게 거의 3분의 1도 채 되지 않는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 지문을 읽어내야 한다라는 거고요. 아까 언매는 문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문법이다라고 하면 하나의 문장에서 옳은 문장과 뭐 그른 문장을 골라라, 뭐 보기 조건 주고 여기서 골라라 정도로 이해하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언매 오답률 1위의 문제이고, 자, 이런 식으로 A에서 그 문학과 관련한 여기 형태소와 뭐 이런 합성어의 개념들을 이제 합성어의 개념을 소개하고 있는 글인데, 이 글을 쭉 다 설명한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추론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이 문법을 외웠냐? 형태소가 뭐게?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요. 다 알려줘요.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죠. 지문에 답이 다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기초해서 바로 풀어내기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매나 뭐 화작이나 이런 것들이 암기의 문법은 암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는 크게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글 읽기 실력이라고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수능 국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 예비 고3을 기준으로의 가이드인데요. 당연히 그러면 예비 고1, 고2도 마찬가지인데 예비 고3임에도 불구하고 기초와 개념부터 시작하라라는 게 대부분의 이제 학원 강사들의 추천안입니다. 그럼 부모님들이 기초와 개념을 이해하라라고 하면 되게 쉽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서의 개념은 어떤 문법의 정의 이런 게 아니고요. 문학 작품은 어떤 식으로 접근하고 해석해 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하는가라는 이런 부분들을 기초 개념을 잡아야 한다라는 거고, 그 학습한 것을 지문에 적용해서 글을 빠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여기선 빠르게가 <laughs> 중요해요. 그냥 이해는 다 할 수 있어요. 시간만 많이 주면. 근데 우리는 시간 안에 해야 한다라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주어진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러니까 글을 빠르게 읽고 답을 도출해내는 것까지가 학습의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예비 고3을 앞둔 학생들도 나는 국어가 좀 불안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기초 개념부터 정확하게 잡고 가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어에 대해서 가이드는 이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수능 영어는 뭐 크게 변하는 사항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수능 영어도 마찬가지로 70분에 45문항을 풀어요. 듣기가 17문항, 어법이 1문항, 독해가 27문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법이 굉장히 비중이 적죠. 하지만 어법이라는 건 문장 읽는 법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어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독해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학생이 모고를 봤는데 모고에서 뭐 한 4 나온다. 그럼 그냥 어법 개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장 읽는 것부터 다시 차근차근 학습해 가셔야 해요. 그리고 고1 모의고사에서 뭐 30, 그러니까 7등급, 뭐 <laughs> 그러니까 3등급 70점대 나온다. 그럼 그 친구도 뭐 비슷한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등급의 비율은 뭐 4.7, 평균이 한 6에서 8% 정도 나오기 때문에 아까 앞서도 이제 이야기가 나왔지만 영어에서 1등급과 2등급의 그 상대평가로 했을 때 3등급까지, 그러니까 상대평가로 했을 때 3등급까지가 이제 실제 80점 2등급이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80점 안에 들어가기 위한 학습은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우선 요거부터 네. 그래서 영어 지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렇게 나오고 이게 작년에 수능에서 굉장히 난이도가 높았던 문제인데 오랜만에 주제 대의 파악에서 오답률이 굉장히 높은 지문이 나왔어요. 그냥 지문을 읽고 주제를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보통 수능 영어 공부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지문 읽고 제가 좀 확대시켜 드리면 좋겠는데 보통 여기 however가 들어가니까 역접 구조예요. 아, 보면 however 뒤가 주제문이니까 여기 문장 읽고 답 찾으면 돼. 이게 약간 리딩 스킬처럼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되게 쉬운 문제여야 해요. however가 떡하니 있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하단에 있고 however 뒤에는 두 문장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문장만 잘 읽으면 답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이 두 문장을 읽었는데 뭔 소리지? <laughs> 약간 이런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을 읽고 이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그냥 해석해내는 능력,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에 맞게 해석해내는 능력을 수능 영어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해석하는 능력은 제가 아까 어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어법은 기본이고 글을 이해해서 그 글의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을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뒷부분에서 제가 문장으로 보여드릴 건데 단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답률이 상당히 높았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국어와 영어가 지금 학생들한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를 봤을 때에는 글을 이해하고 주제를 파악하고 글의 논리적 흐름을 파악하는 것들을 묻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학생들은 수능 영어 공부한다고 하면 답 찾는 거, 답 빨리 찾는 법, 막 이런 거. 그래서 1학년, 2학년 때 90점 빨리 만들어 놓고 다른 과목 공부해야지. 이런 게 대부분의 관점인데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할 때 답 찾는 요령을 배우는 것은 좀 많이 지났어요. 지금 어떤 강사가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다면 굉장히 시대착오적으로 가르치고 있다라고 보셔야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해야 할 일은 이건 순서 배열 문제니까 학생들이 답을 찾는 데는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지문의 전체적인 주제라든가 내용의 흐름을 정확하게 묻는다면 그거에 대해서 물음표가 이제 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내신은 지금 뭐 내신을 갑자기 같이 연결시켜서 <laughs> 말씀을 드리겠지만 내신에서는 이런 순서 배열 문제가 나오기도 하지만 이 글의 뭐 밑줄 친 부분이 함의하는 바 이런 것들을 묻습니다. 또는 이런 것들을 묻기 위한 객관식 추론 문제 이런 것들을 결합해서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문 하나를 하나를 보더라도 그 전체의 내용을 파악하고 주제를 파악하고 핵심적인 문장의 맥락적 이해를 묻고 이런 걸 스스로 해야 해요. 그래서 되게 재미없는 <laughs> 과정이거든요. 답 나왔고 해설 읽고 아랬고 해석 막히는 거 별로 없고 그럼 뒤로 넘어가고 싶어지는 게 당연한 거니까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학습시켜줄 사람이 필요한 거고 그런 문제들을 풀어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 작년 3학년 학생들이 수능 특강의 변형 문제를 이제 테스트 문제를 푼 거고요. 주간 테스트에.
어떤 것 의미와 주제와 이런 것들을 연동시켜서 묻고 있어요. 사실 영어에서 내신 절대평가의 수능도 늘 1등급 나오고 명지고에서 내신도 1등급 나온 학생들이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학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문을 공부할 때도 스스로 오답 노트를 작성해 보면서 틀린 부분을 고치는 과정들을 해야 하고, 이거는 영어의 예시지만 저희는 국어 수업에서도 오답 노트들을 쓰거나 이런 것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급대로 했을 때 사실 절대평가라는 거에 이점이 있죠. 90점만 맞으면 되지 100점 맞을 필요는 없으니까요. <laughs> 100점 맞게 공부 안 해도 돼요. 되게 좋은 거예요, 그거는. 한편으로. 그래서 내가 1등급이 목표다, 2등급이 목표다 했을 때 틀려도 되는 문항들을 체크를 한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내가 이제 그래서 틀려도 되는 유형들을 쳐내자라는 게 아니라 같은 유형의 문제들은 여러 개씩 <laughs> 나오는데 사실 3점짜리 틀려도 90은 맞을 수 있다. 그리고 80은 맞을 수 있다는데 사실 80점 넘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학습을 잘 하기는 해야 되고 반드시 맞춰내야 합니다. 그리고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저희가 좀 올 한동안 학습한 학생들이 영어 기본기가 없는 5등급, 4등급 학생들도 이제 10월 모고 같이 봤을 때 2등급에 올라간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학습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 그리고 올릴 수 있다. 그리고 올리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고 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뭘 공부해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예요. 반드시 어휘 학습은 해야 합니다. 그 학생이 모고에서 1등급이 나오더라도 내가 모르는 어휘라도 챙겨서 해야 돼요. 학생들마다 단어책 들고 다니면서 공부해야 되는 학생과 모르는 걸 챙겨서 해야 하는 학생은 달라요. 하지만 단어 암기를 안 하고 영어를 공부하겠다라는 거는 좀 그 불가능한 걸 이뤄내겠다라는 얘기라고 보셔야 하고, 지금 고2 기준으로 3등급 이하다라고 하면 어법 공부 다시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 이제 2등급 이하다, 2등급 정도부터는 이제 독해나 어법을 약간 멀리하는 경향이 있는데 고3 모고를 본다면 문장이 턱턱 막힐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구문 독해는 좀 다시 다져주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기출의 전체 해석은 반드시 하셔라. 전체 해석은 아까 지문 분석하는 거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실전 문제나 1등급을 꾸준히 맞는 학생들은 기출 연계 같은 것들을 이제 좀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내 수준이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할 수 있잖아요. 물론 모고 점수가 있기 때문에 기준이 있는데 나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면 아까 그 주제문을 포함한 가장 중요한 문장인데요. 여기에 이제 단어를 제가 넣어놨는데 단어의 뜻을 좀 못 쓰겠는데 하면 기초가 기본 어휘나 이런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 이 문장을 어디서 끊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특히 than을 기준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시면 문장 읽기 못하는 거예요. <laughs> 문장 읽기부터 학습하셔야 합니다. 다 읽었는데 내용이 이해가 안 돼. 이걸로 어떻게 답이 나와? 라고 하시면 이제 글 읽기 <laughs> 연습을 하셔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 비중에 따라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럼 나 1등급이야 라고 했을 때 기준은 3학년 모의고사 기준으로 안정적 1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학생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출과 수능 연계 교재를 공부하면서 꾸준히 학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국어도 이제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학생들 되게 많은데요. 내신은 1, 2인데 모고는 3, 뭐 심지어 4도 있거든요. 기본 그 실력보다는 열심히 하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최저라든가 이런 정시를 고려했을 때 독해나 모고 공부를 다시 좀 시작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사실 고1 안정적 고1로 3학년에서 계속 안정해 일하는 학생은 아까도 이제 그 리듬감을 유지하는 게 필요하다. 그다음 기출과 이제 수능 연계 지문에 가지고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면 됩니다. 뭐 수학과 국어에 해당할 <laughs> 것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는 글 읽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다음 국어는 개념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의 과정이라서 그 해당하는 거에 대한 커리큘럼을 단계적으로 좀 소개해 드렸고, 네, 저희가 이제 실제 저희 학원에서 자체로 준비한 교재들입니다. 그 영어도 마찬가지로 문장 읽기부터 문제 풀이까지 학년별 학습 계획과 그 다음에 시기별 학습 계획 이런 것들을 좀 마련을 해서 좀 보여드린 거고, 아까 말씀드린 기초 개념을 잡거나 또는 뭐 문장 읽기를 뭐 배운다거나 고전 문학과 고전 문법 같은 것들을 방학 때 실력을 강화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해당하는 부분들을 저희 겨울방학 때 특강으로 개설을 할 거예요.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학생과 직접 상담하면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특강도 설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학습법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렸고.